자, 어서 들어옵시오. 오늘도 테드입니다. 자, 지금 브롤스타즈 월드 파이널이 얼마 안 남았죠. 저희 테드TV에서도 준비를 하고 있고, 테드TV 라이브 탭에 들어가면은 World Final Day 1, Day 2, Day 3까지 지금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채널 구독도 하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은 맞는 시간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가 있고, 시간대가 좀 늦긴 한데 다행히도 금요일 포함해서 주말이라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크게 문제는 아마 없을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공식 영상에 좀 재밌는 게 떴습니다. 일단은 이 경쟁전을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이 프로패스 경험치 채우기가 좀 어렵잖아요. 게임을 많이 뛰는 거 아니면은. 근데 여기 바로 아래 라이브 시작까지 2일 20시간이라고 해서 지금 버튼이 들어와 있는데, 이걸 누르면 짜잔! 여러분들 계정을 연동을 하면은 바로 투표를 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사이트로 들어와집니다. 그래서 지금 Day 1, Day 2, Day 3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Day 1, Day 2, Day 3까지 투표를 다 해서 이걸 다 맞추면 무려 만보석을 준다고 합니다. 이거 믿을 수가 없는데 갑자기 왜 이런 빅 이벤트를 하는지 알다가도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테드가 바라보는 팀을 오늘 즉석으로 한번 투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좀 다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저의 생각을 최대한 좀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스타일대로 투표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아래쪽에 팀 페이지 이런 거를 누르면은 없는 것도 있고 있는 걸 누르면 요렇게 뭐 팀 포지션, 팀 포인트, 뭐 승률 85% 뭐 이렇게 해서 유저들의 이미지와 닉네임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뒤로 가기를 눌러서 첫 번째는 저는 SK에게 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SK를 뽑았고, 자, 이렇게 하면은 done이라고 뜨고 완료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투표한 거를 아마 다운로드를 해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오네요. 여기 그룹 A는 SK를 뽑고 노보를 뽑고 그 다음 험블, 트라이브 게이밍, 그리고 헬레틱, 풋, 리젝트, 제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 하위 그룹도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영상 보시자마자 들어가셔서 투표하시고 신중하게 고르셔서 만보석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상점에 무료로 지금 지지상자도 떴습니다. 요거를 저는 이미 지지를 뽑아서 숫자 8이면 뭐 나오는데? 7이 보통이고 8이면은 무조건 하나가 뜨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스킨 떴나요? 띠용? 와, 뭐야? 아니 이거 어젠가 엊그저께 영상에 확률 조작 영상 올렸더니 갑자기 너무 잘 주는 거 아니냐고. 지금 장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000크레딧까지. 이건 좀 센데? 근데 이거 허수아비 느낌보다는 나는 블루 컬러가 이뻐가지고. 자, 요거는 지금 두 번째 계정이고 두 번째 계정도 지지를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7이 뜨면은 뭐 없고 없습니다. 이거 빨리 까서 바로 꽝이고요. 하나밖에 공짜로 안 주기 때문에. 그리고 와플이 이게 지금 패치가 됐는데 정확히 말하면은 이게 지금 클릭 퀘스트 안 나오면은 이 화면으로 넘어가지잖아요. 근데 이게 영상 올라가는 시간 기점으로 한 몇 시간 되면 이 창이 사라지는데 이 다음에는 어떻게 진행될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말하면 이거를 지금 못 고친대요. 안 고친다고 표기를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안 고치는 게 아니라 못 고치는 거고, 뭐 사과를 하기는 했는데 이게 어떤 식으로 보상이 들어올지 지금 올렸다가 내렸다가 막 반복하고 지금 멘탈이 좀 나간 것처럼 보여지긴 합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체크를 한번 해보고 안 나오고 드라코도 안 나오고 불도 지금 안 나오네요. 이러면은 와플을 쓸 필요가 없고 혹시 모르니까 세 번째 계정도 지지상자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계정 테드 항으로 들어왔고 요것도 지지상자. 부계정 본계정 있으신 분들은 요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건 꽝이네. 7이면은 거의 꽝이더라고. 못해도 숫자 8이 떠야 된다. 그리고 와플 700개가 있어서 요번에는 아오이베리를 저번에 뽑았는데 거스 체크.
You should be more careful.
아, 이거 거스 나오죠? 잠깐만, 거스 나온다고 쳤 떴고 드라코는 꽝이고 불도 꽝입니다. 이러면은 일단 160개 깠을 때 나오면은 개꿀. 안 나오면 440개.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까야 됩니다. 아니, 두 개 다 까야 됩니다. 안 나오면은. 안 나왔죠? 그럼 이거 까면은 100%로 나온다. 아마 영상 올라가고 난 다음에 몇 시간 안 남았을 텐데 저 창이 사라지면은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는 해요. 이거 관련돼가지고 지금 말이 좀 굉장히 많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봤을 때는 특정 국가에서 이거 법적으로 걸고 넘어지면은 무조건 제재를 먹을 것 같긴 한데 바로 나오죠? 어! 패스! 하지만 거스가 100% 나온다. 믿고 있습니다. 그렇죠?
This could get dangerous.
야무지고요. 윌거스 바로 얻으십니다. 이거 세 번째 부계정 저번에 컨텐츠 찍을 때도 아오이베리가 나왔는데 왜 이 계정만 잘 나오냐? 네 번째 계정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네 번째 계정인 테드핫으로 들어왔고 요것도 지지상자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7인가 8인가 8 이러면 나오죠. 자, 이러면은 지금 신화 스킨, 지지 스킨이 나오냐 아니면 지지가 나오느냐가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아니 캐릭터가 없는데 스킨부터 나오는 거는 좀 이상한 거 아닌가? 모든 게임에도 캐릭터부터 나오고 스킨이 그 다음 나오지 않나요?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봐! 샘도 없는데 스킨이 나온다니까? 미치겠습니다. 이게 스킨이 너무 많이 만들어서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확률을. 나오라는 지진 안 나오고 생뚱맞은 것만 나왔습니다. 요번에도 와플 460개. 요것도 한번 체크해보죠. 네 번째 계정도 안 나오고 거스 안 나오고 드라코 안 나오고 불도 안 나옵니다. 이러면은 쓸 필요가 없죠. 이벤트 종료는 아직 시간이 있기 때문에 와플은 아껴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금 전에 뽑았던 윌 거스 플레이 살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스를 지금 근데 여기서 플레이할 수가 있나? 아, 플레이가 안 되는군요. 이거 본계정으로 좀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스킨만 살짝 구경해보도록 하죠. 자, 외형은 이렇게 생겼고 이거 던질 때마다 불 들어오나요? 아, 딱히 그렇진 않네. 풍선에 지금 전구가 좀 달려있는 느낌. 궁극기. 아, 궁극기 똑같습니다. 막 그렇게 엄청나게 좋지는 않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아, 거꾸로 이렇게 달려있는 모습. 터트리면은 이런 느낌. 그리고 자위를 하면 전구가 이렇게 달린 모습을 볼 수 있고 생각보다 되게 단촐하게 나와가지고 막 엄청 이펙트가 스페셜하진 않아요. 자, 그래서 스킨은 없지만 그래도 뒤집히 쇼다운으로 거스로 한번 뛰어보고 싶었거든요. 이렇게 한번 세팅해서 경쟁전 세팅으로 좀 가고 거스로 오늘 야무지게 한번 요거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패치가 됐다고 하는데 뒤집히 쇼다운. 자, 거스로 들어왔고 저 물음표 뭐야? 와, AI가 한 명도 없는데? 이거 엄청 빡세겠는데 이러면? 피해량 30% 이동하면서 치우 미쳤는데? 피해 30% 가겠습니다. 딜이 거스가 딸려가지고, 아니 딜이랜다. 거스가 딜이 딸려가지고 이건 미코는 좀 못 붙을 것 같은데. 오케이? AI인가요?
사람인가? AI 같은데 움직임이? 아니야. AI 아니죠? 지금 로봇 나오는 소리였나요 방금? 이게 그 AI면은 무조건 저거라서 어? 이렇게 죽을 리가 없는데? 머선일. 와, 데미지 미쳤어요. 충분히 괜찮아. 이거 원콤에 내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브록을 좀, 아, 로보트가 있구나. 바뀌었네 뒷쇼가. 이러면은 저거 드리블하면서 해도 될 것 같은데. 까비요. 샌디 먹는 거 확인했고, 여기 까비 잡을만 했는데 나이스 지렸고요. 이러면 들어갔죠? RT가 엄청 사기였다고 하는데 저는 RT를 여기서 안 써봐가지고. 아래쪽 로보트 잡고 있나? 로보트 잡으면 큐브를 분명히 줄 텐데. RT 확인했고요. 템무빙으로 살짝 비벼주고, 여기 슬로우가 있어서. 와, 저거 왜 이렇게 커? 브록이랑 지금 모티스랑 누가 저거 잡는 거죠? 체력이 너무 높은데 로보트가? <laughs> 하루 종일 저거 쫓기겠구만. 이러면은 양각을 잡을 수밖에 없다. 야, 알테야 이거 양각 잡자 인간적으로. 오우, 점프 좋구요. 하지만 밀었죠? 예상했어. 근데 너무 아프다. 한대? 자, 이러면은 유령이 있기 때문에 모티스 압박 살짝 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인데요. 오케이, 한대? RT 아플 거예요 이거. 나 지금 데미지 추가라서 엄청 아플 거야. 그치? 엄청 아파. <laughs> 로보트 때문에 죽을라 그러는구만. 한참 싸울 때지 로보트랑. 한대? 까비요. 알테다 그만 좀 때려라 진짜. 같은 편 아니었어? 보주나? 모티컷! 자, 요거는 잡으면 되긴 하는데 너 그거 궁 쓸라고? 바로 밀어버리기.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후! 좋아 딸이. 야, 이거 로보트 모드가 나와가지고 괜찮은데요? 좀 존버가 적어지는 느낌? 오케이, 스테이지 2고, 아, 맵은 그대로인데 중요한 게 점수가 올라도 AI가 더 이상 매칭이 안 된다는 거다. 이건 좋은데요? 특수공격 자동 충전 미쳤고 이거는 너무 좋은데? 얼마나 빨리 차는지가 중요할 것 같은데? 이게 아래쪽에 무조건 들어오거든요? 여기 숨어있는데 보통. 이거는 조금 하나 먹어줘. 살짝 위험하죠? 뛰나? 이거 되지 않나 내가? 아! 타이밍이 나이스! 오! 타이밍 좋았다. 와, 응, 내꺼? <laughs> 아, 운이 좋은데? 요번에. 그러니까 이게 피해량이 중요하다니까 결국에는. 로보트는 조금 피해야 됩니다. 빠져야 돼. 보니까 체력이 너무 높아요. 제거가 혼자 안 될 것 같고, 딜러를 고르면 이제 맷집이 약해가지고 키트 같은 걸로 덮치면 끝나기 때문에 무조건 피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위쪽에 칼 확인이요. 오케이. 저 지금 위치 알고 있는 거죠 이러면? 이게 긁혀? 빠진 것 같은데? 지금 이러면은 딱 존버를 하기 좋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칼이 아마 왼쪽으로 들어갔을 텐데. 아, 확인. 스튜였나요? 알린가 스튜인 것 같은데? 칼 확인이요. 한 대? 그렇지. 까불면 죽는다 칼아. 원콤에 간다 나 지금. 스튜 좀 무서운데?
어우, 무서운데? 응, 한 대 맞으면 죽죠? 어떻게 할 건데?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laughs> 까불지 말아야지. 그니까. 또 스티야? 오케이. <laughs> 칼 있고 알아서 싸워 니네. 이게 로보트가 문제구만 지금 보니까. 아, 좋았어요? 내가 뭘 할 수 있는데. 셀프 쌉 캐리. 자, 스테이지 3로 넘어왔고 확실히 이전보다 좀 빡센 느낌이 드네요. AI도 없고. 발사체 크기 유령 출현 괜찮은 것 같은데? 왜냐면 이거 근접 붙었을 때 힐로 버틸 수가 있어가지고 요거 좀 밑에 좀 조심하면 됩니다. 이거 좀 살짝 위험한데? 맥스 좋아요. 로보트가 어디 소환되는지 지금 안 보여. 이러면 큐브 먹고 미플 미플 한 대만. 미플 미플. 오케이, 이렇게 살짝 때려주는 게 중요해. 유령이 그리고 저렇게 있으면은 굳이 안 터트리고 저걸 해도 되기 때문에. 묻었어. 밑에 묻었어. 누구 봤어, 누구 봤어. 위치 표기도 매우 좋고. 맥스 확인. 잠깐만, 이거 살짝 가야겠는데요. 안 되나 이거? 빠지는 맥스 한 대. 아, 개 아프죠 이거 지금? 유령 엄청 아파. 나 이거 스테이지 5까지 가면은 이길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로보트 확인. 두 번째 소환. 두 번째 소환이면 이거 잠깐만, 페니 확인. 이거 양각 잡아야 돼서 머리를 잘 써야 돼. 지금 맥스가 무시하면 됩니다. 이거 지금 잡으려고 그러나 저거? 로봇 잡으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좋았고요. 에드거짱, 에드거짱 한 대. 에드거 과연 그의 선택은?
Hey, I'm just a kid.
왜 안 잡지 저거? 맥스야, 너 지금 나 때릴 때가 아닌데. 에드거 잡아야 되지 않냐? 나는 괜찮아. 에드거 위쪽으로 빠졌어요. 잡았고. 오케이. 한 대.
Good for me, bad for you.
<laughs> 하, 어딨어? 아하, 레온 너무 빨라요. 어? 오케이, 해누 어떻게 잡았어? 분신 있는데? 설마 최초 역대급 성적? 지금 성적 너무 좋은데요? 역대급인데? 자, 한번 보자고. 에드거랑 지금 키트 코델리우스가 많아서 이거 많이 빡셀 것처럼 느껴지죠?
Lunatics for a walk.
아, 40% 임시보호막. 우측으로 동선 빠져서 먹고 가도 될 것 같은데. 에드거 확인? 무시하고 일단 큐브 확보가 중요해. 이게 딸피로 살아남는 것도 중요해서 한 명 탈락. 그리고 로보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무리 안 해도 분명히 로보트 이용해서 애들이 술래잡기를 할 거란 말이죠. 한 대만 때리면 궁극기라. 에드거짱, 에드거짱. 오케이. 이거 지금 먹겠다는 소리다. 키트짱, 키트짱 보여주나? 잠깐만, 너 이거 무조건 탈락 아니야? 나이스? 에드거짱 궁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지금 하이퍼차지랑 나 뛰려나 이거? 나 뛰어봤자 의미가 없는데? 오케이. 이쪽으로 살짝 좀 유도해 주시고, 그러면 궁을 또 채워야 되잖아 내가, 그죠? 유령이 있는 쪽에서 최대한 좀 싸워서. 오케이 오케이. 로봇 확인. 빠졌어. 에드거, 에드거. 아, 에드거 저 쉴드라서 저거 잡겠다. 이거 잡으면은 유령이나 소환. 이러면 에드거짱 너무 강력해지는데 이거 못 이기는데 오시면. 이러면 작전상 후퇴입니다. 궁은 일단 찾고요.
I really hope Spike is watching this.
믿고 안돼.
에드거짱 이거 밀어야겠다. 이거 밀고 아래쪽 하단을 이쪽을 좀 먹어야겠다. 이거 위험한데 살짝. 에드거짱. 아, 불도 붙으면 이거 아파가지고 큰일 났네. 어떻게 해야 되지? 켄지 이거 눈치 싸움 해야 됩니다. 어쩔 수 없어. 로보트는 절대 싸우면 안 되고. 풍선 파스. 아, 통과? 풍선 파스로 만들어야 돼. 어쩔 수 없어 이거. 이거 나한테 붙으려고 설마? 오케이. 에드거 켄지한테 좀 가주길 바라야 되는데. 에드거 저거 먹어야 되지 않냐? 그렇지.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이러면은 지금 일단 통과는 됐는데, 야, 이거 큰일 났네. 잠깐만, ammo가 없거든요 지금. 에드거짱.
Hey, I'm just a kid.
아, 나한테 뛰면 조금 그런데. 둘이 싸워. 이거를? 이거, 와, 에드거가 피읍에다가 쉴드까지 써서 16다리 미쳤고. 자, 이러면은 1113. 여러분들 이거 지금 스테이지 5에 있는 유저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매칭이 되게 오래 걸렸거든요. 이거 그래픽 이거 언제 고쳐 도대체? Let's go!
Go again.
와, 이거 전설 카드 다섯, 와, 처음 받아보는데요 진짜? 역대급인데? Let's go! 이러면 괜찮은데? 레온짱? 까불면 안 돼요 레온씨. 잠깐만, 에드거. 아, 이거 지금 내 건데. 아, 씨, ammo 다 빠지네 이러면. 레온 왜 이렇게 까불지? 잠깐만. 큐브를 못 먹어서 이거 좀 곤란한데? 너무 까부는데요? 나 이거 아파. 나 유령까지 있는데 너 나 어떻게 이기려고. 나 절대 못 이겨 니가. 어? <laughs> 너 나 이기려고 그랬어? 전설카드 내 5장인데 밑딘 나를 이기려고 했단 말이야? 불 확인이요. 붙어주시고. 레온짱 한 대, 레온짱 한 대 맞으면 간다.
Costly mistake.
죽었네? 그러니까 그만 좀 까불어라. 아우 진짜. 이거 내가 봤을 때는 로보트만 적당히 피하고 애들이 붙을 수가 없는 brawler라 궁극기 때문에. 저기 불 확인했고요. 아래쪽에는 뭐 없는 거. 아, 에드거짱 또 있어 여기. 하, 진짜 미쳐버리겠다 진짜. 불 확인했고 중앙에 있는 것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저? 일단 애들 있는 위치. 아, 여기 있다. 아, 찰리는 조금 빡센데. 일단 살짝 밀어주고. 찰리가 어딨지? 오케이. 오지 말라는 사인 줍니다. 맵이 좀 바뀌었는데요. 독구름 오는 곳이? 독구름 오는 곳이 랜덤으로 바뀌었나봐요. 원래 이 위치가 아니라 여기 패드 있는 중앙으로 빠지는데. 찰리는 좀 빡센데. 아, 투찰리? 아, 투찰리는 쉽지 않은데요. 이거 양각당해서 나 죽겠는데 이거. 좋아요 이거. 우! 이거 좋았다. 나이스. 아, 3등. 잠깐만. 할 수 있나? 아, 로봇장. 아, 레드장. 아, <laughs> 그래도 깼어. 못 깼으면 문제가 될만 했는데 양각당해서 조금 아쉽다. 하필 둘 다 찰리여가지고 거미 제거가 안 돼서. 좋은데요? 미쳤는데? 역대급 성적인데? 11133이면은? 성적은 야무지게 거뒀고 혹시 모르니까 끝나기 전에 한 번 더 체크를 한번 해봅니다. 역시 안 나오고, 역시 안 나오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 맞추면은 무지막지한 보석을 지급하는 이벤트가 지금 떴다. 여러분들 다 뭐 돈 들어가는 거 아니니까 시간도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고 다들 들어가셔서 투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고, 인트로에도 말씀드렸지만 11월 28, 29, 30 테드TV에서 월드 파이널 시청 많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패스!